영상 제작할 때 돌아가면서 다양한 역할을 경험해 봤습니다. 저는 카메라 촬영했던 게 가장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직접 생각한 거를 영상으로 담을 수 있어가지고 촬영하는 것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스튜디오를 활용해서 학생들이 직접 방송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수업을 했습니다. 저희 학교는 모든 교육과정이 대부분 실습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1학년에 들어와서부터는 기본적으로 영상 촬영을 위한 카메라 장비 습득, 그 다음에 사운드 장비 습득, 아울러서 조명과 편집 장비들을 같이 아울러서 배우게 되고요. 이것을 가지고 다양한 영상들을 촬영하고 또 편집하는 것들을 실제 실습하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학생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배경에서 수업을 들어오기 때문에 잘 따라하지 못하지만 총 12명의 아이들을 한 선생님이 이제 실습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중적으로 학생들을 대면해서 가르칠 수가 있고요. 한 번 수업을 하게 되면 3시간에서 4시간 정도의 블록 타임 수업으로 학생들을 지도하기 때문에 모든 학생들이 오늘 배워야 될 분량에 대해서 충분히 학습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 연습을 해서 좋은 결과들을 얻어내고 있습니다. 저희 과는 우선 기본적으로 방송 미디어과로서 방송 분야에 학생들이 이제 진출하기를 원하는데요. 방송 프로그램만 제작하는 것이 아니라 1학년 때부터 광고랄지 뮤직비디오, 영화, 그 다음에 방송 프로그램, 그리고 소규모 유튜브 콘텐츠 프로그램까지 다양한 영상 콘텐츠들을 학생들이 직접 만들고 제작하면서 자신이 어떤 분야에 영상이 맞는지, 그리고 또 자신이 어떤 스텝 분야에 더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제 고민들을 하게 되고, 이를 통해서 학생들이 자기의 진로 분야를 설정해서 이렇게 진출하고 있습니다. 취업과 연계되어 있는 프로그램, 방학 때마다 이루어지는 산학 맞춤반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 맞춤반 프로그램을 통해서 MOU를 맺은 회사와 그 프로그램, 교육 프로그램을 같이 이렇게 구성을 해서 학생들이 그 프로그램을 이수하면 그 회사에 바로 이렇게 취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협약 같은 걸 맺어서 학생들이 방학 때 산학 맞춤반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습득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1팀 1기업이라고 하는 프로그램도 있는데요. 한 개의 기업과 또 저희 학과가 매칭이 돼서 그 기업에서 이루어지는 프로젝트를 학생들이 직접 참여해서 결과물을 제출하고 이것들이 어떤 문제가 있고 좋은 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회사 관계자에게 직접 평가를 받아서 학생들이 실무적인 어떤 능력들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선취업 후학습 제도가 있는데요. 졸업을 하고 현장에서 3년 정도의 근무를 하게 되면 그 3년 정도의 이력을 바탕으로 대학에서 따로 선취업 후학습 트랙을 이렇게 뽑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지원해서 학생들이 진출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분야에 많이 진출하게 되고요. 학과에 대한 그 관심을 바탕으로 광고 쪽 기획 아니면은 제작 파트, 연출 파트 등 다양한 분야로 학생들이 진출을 하게 됩니다.
저는 웨딩 스튜디오에서 이제 사진작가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오늘이요? <laughs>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실습 수업은 학생들이 웨딩 촬영을 하는 실습 수업이었는데요. 현장에 지금 웨딩 촬영 스튜디오와 동일하게 재현이 된 스튜디오에서 학생들이 사진을 기획하고 또 제작하고 또 리터칭하고 그 아웃풋을 만들어내는 과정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은 현장과 동일하게 스튜디오를 직접 운영하는 것과 같이 포토그래퍼, 또 조명감독, 미술감독 등과 같이 역할들을 나눠서 진짜 실제 현장과 동일한 그런 롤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실습 수업을 처음에 접하게 되면은 조금 생소한 부분들이 있어서 좀 어려워하곤 하는데요. 1학년 때부터 차근차근히 실습의 비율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차츰차츰 학생들이 적응해 나갈 수 있도록 교육 커리큘럼을 짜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학생들이 선생님들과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또 많은 피드백을 통해서 계속해서 어려운 점들이나 필요한 점들, 부족한 점들을 채워나가면서 잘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사진영상과 학생들은 사진영상 관련 산업체의 현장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교과 편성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탄탄한 베이스를 가지고 진로를 탐색해 나갈 수 있습니다. 저희 사진영상과에서는 1팀 1기업과 산학맞춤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들을 통해서 학생들이 실제 산업체에 계신 현장 대표님들과 함께 커뮤니케이션과 또 수업을 진행해서 학습을 하면서 그 능력을 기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사진영상과 졸업을 한 학생들은 현재 웨딩 스튜디오나 베이비 스튜디오 혹은 여러 기업의 홍보팀 그리고 마케팅팀 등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드론이나 여러 가지 촬영, 그리고 또 방송 쪽, 그리고 영상 촬영, 프로덕션 등과 같이 현장 실무에서 지금 능력들을 발휘하고 있습니다.